자, 봐요. 여기 지온 한번 재봅시다. 자, 이 씨를 봤을 때 어느정도 수분은 있습니다. 수분은 있는데 지금 지온이 11도 나오잖아. 11도. 자, 11도에서 멈췄네요. 자, 이 상태에서 여기 멀칭 깔고 터널 깔고 보온 부직포 하면은 과연 지온이 얼마까지 올라갈까요? 자, 그 생각을 해야 돼요. 지금 이 지온에 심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저는 비료팔이가 맞아요. 근데 비료를 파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제 거래처분들이 잘 돼야 됩니다. 자, 그게 포인트고, 여기도 EC는 0.4 어느 정도 나옵니다. 자, 지온은 일단 11년 좀 더 올라가겠다. 여기는 확실히 그늘이 덜 끼거든요. 자, 그늘이 덜 끼기 때문에 더 확 올라갈 줄 알았는데, 더 떨어지는데? 뭐야? 10도, 10도네. 아무쪼록 지온이 10에서 11입니다. 여기에 참외를 심으면 어떻게 될까? 그 생각을 하세요. 자, 어떻게든 더 높이세요. 높여내야 돼요. 천장도 안 급합니다. 최대한 멀칭 깔고 터널해서 지온을 높이고 나서 천장 달아도 안 늦어요. 자, 그렇게 좀 더 생각을 하세요. 저 견디는구나. 그렇네. 자, 항상 무엇이 중요한지 생각하세요. 자, 중요한 건 매출이죠. 매출. 그 매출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까, 이게 중요한 거지. 자, 나의 역할, 그 생각을 하세요. 이상입니다. 저는 비료팔입니다. <laughs> 먹고 살러 갑니다. 자, 많이 많이 도와주세요. 자, 또 봅시다. EC가 0.4 되어 있습니다. 0.4. 수분이 19.6. 이게 수분과 EC를 동시에 보는 거기 때문에 물이 그렇게 적은 건 아닙니다. 자, EC가 수분의 하나의 기준도 되거든요. pH는 4.4, 4점대인데, 자, 일단 잎색이 좀 노리한 맛은 있는데 뭐 알다시피 크게 문제는 없어요. 자, 절간은 움직이는데 잎은 가시뽕잎으로 나오죠. 단순히 잎색이 빠진다고 해서 그렇게 문제는 아니에요. 자, 신초에 2차적으로 이제 2차 피해가 오는 게 문제지. 자, 근데 꽃 보면 알아. 꽃의 색깔이 노란색인데 색이 너무 연하게 들어오면 이것도 문제가 있는 거고. 자, 일단 뭐 그렇게 문제는 없어. 근데 순을 몇 마리 치실라나? 이거 괜찮죠. 충은 아닌 것 같은데. 그죠? 충은 아니야. 아무쪼록 이제 순을 몇 마리 치냐 이게 궁금한데, 지금 이대로 놔두면 곁가지에서 계속 순이 나옵니다. 그러면 순의 양이 많아. 앞으로 지금의 순 나오는 속도가 더 빨라질 겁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순을 몇 마디 칠 건지를 고민해봐요. 저라면 여기서 한두 마디, 한 두세 마디 올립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마디 쳤는데. 그죠? 제가 볼 때 이거 안 칠 것 같은데, 여기서 멈출 것 같은데. 저라면 하여튼 아무리 뭐해도 두세 마디 더 올립니다. 자, 일단 한번 통화를 해봅시다. 자, 요런 겁니다. 자, 순의 양은 결국은 곁가지를 한두 개 더 따버리면 자동적으로 줄어든다. 그렇게 되면 수정 날짜가 좀 더 delay 된다. 이렇게 보면 돼. 자, 그 날짜만큼 좀 더 뿌리가 내려가겠지. 이런 느낌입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자, 봅시다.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. 배 대표, <laughs> 농사 이거 알면 알수록 더 어렵다, 이런 얘기 하시지. 자, 모를 때는 그냥 덮어놓으면 되거든. 근데 그래 알게 되면은 좀 더 이쁘게 키우고 싶다, 이런 욕심이 생기거든요. 자, 저 개인적으로 이쁘게 키우는 게 맞아요. 생가사 그 범위 내에서 자, 계속 조금씩 어떻게 하면 얘가 좀 더 정상적으로 이쁘게 크느냐, 이런 느낌. 자, 살아있는 생명입니다. 생명이기 때문에 귀하게 여기세요. 자, 보자. 포기물 준 지 얼마 안 된 것 같죠? 그죠? 얼마 안 된 것 같아. 아이고, 아이고. 됐고, 뭐 포기물 준 지 얼마 안 됐는데. 자, 항상 안 시들면 됩니다. 자, 이걸 이제 방공기 하면 되지. 초반에 방공기로 키워요. 이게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. 왜? 찬바람도 바로 안 맞고 이게 좋은 거야. 자, 이게 근데 잘 안 보이네. 자, 지나가면 되고. 여도 흰 가루가 좀 있네. 자, 됐어요. 뭐 크게 문제는 안 돼. 내 하우스 조건에 따라 지온과 이 지상 온도가 다 달라요. 자, 봐요. 이게 기준점 한번 보자. 잘 안 보인다. 그죠? 안 보인다. 자, 지금 물이 16 나와요. 16. 이게 토양 수분이 많으면 자, 화학성이 변화가 옵니다. 그리 지금 EC가 0.2밖에 안 나와. 그 말 자체는 그렇게 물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다, 이렇게 보면 돼요. 신기하죠? 이게 수분과 EC만 보면은 이 토양에 얼추 수분이 나온단 말이야. 자, pH는 확만 안 떨어지면 돼. 그리고 중간쯤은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아. 자, 요런 느낌. 하지만 pH 이하에 따라 양분의 흡수가 양분의 흡수에서 문제가 오기 때문에 잎의 색깔이 또 변하는 건 사실입니다. 이해가 되죠? 요게 제 나름대로의 이제 기준입니다. 저는 이 기준을 대입하려고 이런 걸 들고 다닌다, 이렇게 보면 돼. 자, 그렇게 이 토양이 이렇게 찰땅은 아니다, 이런 표현입니다. 자, 이해가 되죠? 찰땅이고 물이 많이 고일수록, 물을 많이 잡을수록 이 EC가 토양의 화학성에 좀 더 변화가 오더라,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자, 자기만의 기준을 만드세요. 항상 얘기하지만 나의 생계, 너의 생계, 우리 아이들의 미래입니다. 자, 이상하자. 덥다. 이상입니다. 또 보고 갑시다. 지금 터널 비닐이 뜨거워가 들리는 현상이죠. 자, 몇 돈지 재고 싶지만 하지 않습니다. 그냥 보고 갑니다. 자, 항상 표현합니다. 시드냐 안 시드냐. 자, 생과사를 관찰을 하라고. 자, 그게 항상 포인트다. 너무 많은 것을 제가 관여할 수는 없는 거예요. 왜? 농사는 여러분들의 농사니까. 하지만 분명히 결과물과 기준이 있다. 그러니까 그 얘기를 좀 더 많이 해드리고 싶다. 이렇게 보면 돼요. 자, 됐죠? 뭐 특별한 거 있나? 뭐 볼까요? 시설 한번 볼까? 시설이랑 예, 천장이 있고 패드 돼 있고 패드는 이빠이 내려가 있고 안 집었고. 하우스 큽니다. 하우스 큰데고 점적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, 한 다섯 여섯 개 깔려 있겠다. 자, 그런 부분들 그럼 되고. 됐다. 이상합시다. 자, 항상 자기만의 기준점을 만들어 냈어요. 요즘에 제가 참외 전체와 세부 요런 생각으로 또 <laughs> 자료를 만든 중이에요. 근데 이게 하루에 4-5시간 정도를 컴퓨터하고 이제 자료를 만들거든요. 그러니까 목이 너무 아픈 것 같아. 자, 항상 아프면 쉬었다가 하십시오. 이상입니다.